에이 새끼 피킹 좀 할 줄 알아. 있고. 이 새끼 피킹하는 키 야무져. 아 씨발. 어 뭐야, 어디 샀어?
와, 지리네.
말해.
아, 죽을 뻔했다. 와, 씨.
내 껌차가 나를 튀기네.
사건이다, 사건. 이 사건이다, 이거. 이 사건이다, 사건. 씨발. 사건이다, 이거. 이거 사건이다. 오빠 왜 안 줘? 아, 씨발. 아, 왜 안 줘? 어, 씨.
어, 뭐야?
아, 형, 형, 나 살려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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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뭐야, 뭐야. 어, 씨.
배가 아, 좋아하던데. 형, 그러면 안 됐어. 형, 그러면 안 됐어. 봐봐. 어, 뭐야, 씨.
아, 이걸 져? 아, 이걸 져?
대체 왜 무슨 이유로?
형, 내가 오늘 스크림.
아!
생각이 좀 통했네요.
아, 맞다, 정경 그거 효과 넣는 거 있잖아.
아, 기분 나쁘네요, 저. 아, 미친.
<laughs> 올라올 수 있을까요?
나이스. 진짜 진짜 소리, 진짜 소리. 살려, 살려, 살려.
어, 호랑이님 머리 한 대. 에이스. 아.
제 피킹 어때요?
열받아요.
어디야?
이거 호랑이님이 이렇게 하면 피킹 잘하는 거라고는 칭찬하지 마. 나는 왜 안 되는데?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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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이네. 아, 스파클 어딨냐? 어, 미안. 아, 저, 저, 아, 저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만.
오!
아, 아, 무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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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.
오, 뭐야? 뭐야?
대충. 왼쪽. 왼쪽. 아, 지금 죽었다 이제. 아이? 안 되죠. 날 너무 쉽게 보면 안 돼요. 한 대 쏘고 한 대 맞고 핸디캡으로. 어, 씨발, 어, 뭐 어떻게 알아? 견착, 대가리. 한 번 더, 대가리. 한 번 더, 대가리. 뭐야? 저, 씨발. 여기, 씨발. 아니, 개새끼. 꼴 빼야 될 때? 시리 때. 자기는 자기야. 어, 자기야, 아, 씨발. 개새끼야. 아, 개- 아, 씨발. 아, 개. 아유, 내가 직시리프 따서 보여줄게, 나 좀. 아, 씨발. 아, 기분 개족같아. 아, 씨발, 짜증나.
내가 뺄 수 있어. 내가 뺄 수 있어. 어디야? 여기 누워있다. 어디 계지? 기다려봐.
오른쪽 돌려, 돌려줄게. 와우, 무서워. 잘한다, 잘한다.